예, 이제 녹화가 되고 있죠. 예. 오늘 말씀은 예, 이걸 꺼야 되겠네요. 안 끄니까 지금 소리가 울리네요. 예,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1장 다윗이 사울을 피할 때 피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 다윗이 요나단을 만나 가지고 이제 사울 왕이 자기를 계속해서 죽이려고 하는지 안 하는지 그 마음을 좀 떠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요나단에게 내가 우리 집으로 가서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베들레헴에 가니까 월초에 드리는 제사를 드리고 그다음에 왕과 함께 식사하는 일을 내가 하지 못하겠다. 그렇게 말하라고 이렇게 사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20장 마지막을 제가 조금씩 이렇게 스킵을 하거든요. 비슷한 내용은 그냥 제가 좀 빨리빨리 그냥 지나가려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가지고 요나단이 이제 사울과 함께 제사를 드리고 나서 식사를 하는데 첫째 날에 다윗이 안 나타나니까 뭐 무슨 자기가 부정한 일이 있는가 보다. 시체를 만졌거나 뭐 이렇게 거룩하지 못하면은 제사장에 나올 수 없으니까 그런 줄 알았는데 둘째 날에도 안 나오니까 요나단에게 다윗이 어디 갔느냐? 왜 안 오느냐? 그러니까 자기 집에 제사가 있어서 왕하고 식사를 못 하겠다고 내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사울이 노발대발해가지고 아니 왕하고 드려야 될 이 식사를 자기 집안일 때문에 말도 안 하고 갔다는 말이냐? 그러면서 화를 막 내니까 요나단이 아, 다윗이 무슨 죄를 범한 게 뭐가 있습니까? 그에게 왜 그렇게 화를 냅니까? 그렇게 하니까 자기 아들에게 단검을 던져가지고 아들도 죽이려고 그렇게 하는 상황을 요나단이 피하고 요나단이 화가 나가지고 밥 먹던 걸 그냥 뛰쳐나와가지고 이제 다윗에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신호를 보내고 해서 왕이 아무래도 너를 죽이려고 하는가 보다. 빨리 여기를 피신하라고 하는 이런 내용을 이제 알려주는 내용이 20장 마지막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왕이 자기를 죽인다고 하니까 다윗이 거기에서 이제 사울 왕을 피해가지고 숲속에서 3일 동안 있다 보니까 먹을 것도 없이 먹지도 못하고 쫓겨나가지고 바로 달려간 곳이 이제 다윗이 노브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렀다라고 합니다. 그 당시에 노브에 이 언약궤가 이렇게 옮겨져 와가지고 그 당시에는 성전이 없었죠.
솔로몬 성전은 나중에 이제 다윗이 왕이 되고 그 다음에 솔로몬이 이제 그 왕이 되면서 성전이라고 하는 그 템플이라는 게 그때 세워졌고 그 전까지는 천막에다가 언약궤를 이렇게 모셔가지고 그렇게 성소를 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곳저곳 이제 옮겨 다니다가 그때는 이제 놉이라고 하는 지역에 성소를 만들어 가지고 언약궤를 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제일 급할 때 달려간 곳이 바로 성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으로 급하게 달려가게 됩니다. 급하게 달려가는데 거기에서 배가 너무 고프니까 먹을 게 없느냐라고 하니까 그 왕 성소 앞에서 언약궤 앞에 떡을 매일 진설을 하거든요. 매일이 아니라 이제 매 한 주 일주일마다 한 번씩 진설을 하는데 떡이 12개입니다. 12지파니까 12개 떡을 앞에 진설을 했다가 그 다음에 주일날이 되면 그 오래된 떡은 끄집어내 가지고 제사장이 먹고 다시 새로운 더운 떡을 그 언약궤 앞에 섬기게 됩니다. 우리나라 뭐 제사하고 좀 비슷하죠. 떡을 왜 그게 <laughs> 배설을 했는지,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떡을 드신다고 하는 의미인지, 여하튼 그렇게 배설을 해가지고 제사장이 먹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먹을 것이 없느냐고 하니까 그 진설한 그 떡이 있는데 그 떡은 원래 제사장만 먹기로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다윗이 급하다고 하니까 제사장이 다윗을 살리기 위해서 이것을 먹고 또 사울이 시킨 나라 일을 한다고 하니까 이것을 먹고 힘을 내어서 일을 하라고 하면서 그 진설병을 주게 되고 또 다윗이 뭐 이게 혹시 금이 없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거기에 마침 골리앗을 죽이고 나서 그 골리앗이 차고 있던 금이 어떻게 된 것인지 그 성소에 그 칼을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는데 거기에 성소에 칼을 있다고 해서 골리앗이 칼을 가지고 그 다음에 도망을 가게 되는데 하필이면 조금 우리가 보기에도 이해가 안 되는데 왜 가드 왕에게 갔는지 블레셋 왕에게 도망을 갔는지, 그것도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갔으니까 자기 장수를 죽인 칼을 가지고 거기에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신하들이 보면서 이 다윗이 바로 골리앗을 칼을 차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장수를 죽였고 그 백성들이 노래하기를 다윗은 1,000명을 죽였다고 한다면 다윗은 10,000명을 죽인 사람이라고 하는 바로 그 자가 여기 온 것 아닙니까? 다윗을 죽여야 됩니다. 그렇게 하니까 이 신하들의 말을 듣고 다윗이 너무나 두려움에 아, 여기서 곧 내가 죽게 되는구나. 내가 왜 하필 여기로 왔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빠져나갈 방법을 생각하다가 다윗이 내가 미친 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친 채 하면서 침을 흘리고 바지가랭이를 내리고 그 성문 앞에서 그적거리고 이렇게 있으니까 아기스 왕이 "야, 우리가 우리 집에 미친 사람이 없어서 이 미친 자를 우리에게 데려왔느냐? 내 쫓아라" 라고 해서 내 쫓게 되어집니다. 쫓게 되어져 가지고 다시 이제 유다 땅으로 도망간 이야기가 이제 다음 장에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다윗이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절박한 상황 속에 이렇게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우리도 절박한 상황, 갑자기 어려움을 당하는 상황, 아, 예를 들면 뭐 갑자기 아, 당신은 병원에 가보니까 저도 대장암 검사했지만 그 대장암 검사하니까 아, 거기 암이 걸렸더라. 저도 그 가기 전에 마음이 조금 좀 불편했거든요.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그 병검사를 했었는데 우리 집사람 거는 어, 그냥 노멀하다고 나왔고 제 거는 abnormal, 아, 비정상적이었다. 그렇게 나왔고 의사는 포지티브하게 나왔다. 뭐 이렇게 하니까 살짝 이렇게 좀 긴장이 돼서 긴장이 좀 많이 돼서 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긴장은 안 되고 여하튼 좀 긴장이 좀 되긴 했었습니다. abnormal이라고 하니까. 아, 그런데 하여튼 결과적으로는 지금 뭐 아주 제 <laughs> 내장이 아주 너무 건강해졌습니다. 지금 아주 쾌변을 보게 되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오히려 유익을 얻게 됐는데 여하튼 갑자기 이런 어려움이 찾아오면 사람이 정신이 없죠. 그렇게 하면 보통은 뭐 기도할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 뭐 그렇게 하죠. 제 아는 그 한국에 있었던 모교회에서 같이 섬겼던 분이 이제 목회자가 되셔가지고 어떻게 페이스북에 보니까 소식이 올라왔더라고요. 자기 교우 가운데 한 분이 그 이제 애를 이제 낳게 되어 가지고 애 낳고 나면 이제 몸 조리를 해야 되니까 조산원으로 간 게 아니라 자기 어머님 시골에 있는 어머님이 와서 그 산후조리를 좀 도와주는 거로 그렇게 하려고 해서 엄마가 오시면 교회에 같이 나오기로 했다고 했는데 주일이 돼도 산모도 안 나오고 엄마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됐냐고 하니까 그 소식이 들려오는데 엄마가 그 오는 길에 차 사고를 당해가지고 그냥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산모는 지금 자기 몸도 조리를 해야 되는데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셨다고 하니까 이 산모가 먹지를 않는 거예요. 뭐를 먹어야 되잖아요. 수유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면 먹지도 안 하고 목사님도 오지 마라 그러고 이게 뭐 와도 뭐 위로가 되지 않으니까 오지 마라 그러고 그 지금 너무나 고통 중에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위로를 해야 됩니까? 라고 이제 페이스북에 이렇게 소식을 올렸더라고요. 그 믿음의 딸인데도 갑자기 너무나 절박한 일이 생기면 우리가 기도할 말이 생각이 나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찾아가야 되는데 다윗도 가가지고 성소에 갔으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좀 살려주십시오. 제사장님 저를 위해서 안수기도를 좀 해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다윗이 제정신이 아니니까 그냥 칼이 어디 있습니까? 떡 좀 얻어먹을 수 있습니까? 하고 그냥 떡 가지고 칼 가지고 도망해가지고 어떻게 블레셋인데 가버리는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일어난 거죠. 우리도 정말 급할 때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네. 그리고 세월이 지나고 어려움이 닥칠수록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서 무릎을 더 꿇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어려움이 닥치면 이렇게 아침 기도에 나와가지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너무나 절망이 되면 사람들이 기도의 문도 끊고 자기 자리에 그냥 눌러 앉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가 너무 힘든 상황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습관이 되어 있으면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냥 가기는 싫지만 늘 하던 일이니까 안 하기가 오히려 힘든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토요일 날도 안 해도, 안 할 수도 있는데 안 하면 너무 힘든 겁니다. 안 하고, 뭐, 기도회를 안 하고 아침 시작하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그래서 그냥 아침에 깨가지고 혼자라도 이렇게 하게 되는 게 습관의 힘이 막 나를 이렇게 몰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 들면은 남는 거는 습관밖에 없습니다. 좋은 습관으로 우리가 있으면 그 습관을 따라서 나이가 들어도 더 좋은 길로 가는 거고 좋은 습관이 안 돼 있으면 그냥 나이가 들면 내 의지로 기도해야지 의지로 기도가 안 됩니다. 그냥 습관으로 기도하게 되게 되는 거죠. 근육이 남아 있어 가지고 그 영적인 근육이 나를 이끌어가는 그런 삶이 되는 거죠. 근데 다윗은 아직도 여물지를 못했죠. 골리앗을 물리치고 이렇게 할 때는 막 성령의 임재가 임해가지고 골리앗도 보면서 막 하나님의 열망이 생겨가지고 골리앗을 물리치고 이렇게 했지만 그거는 이제 그때 성령의 감동이 있을 때 그런 거고 자기의 삶에 이 신앙의 습관이 체득이 되어 있지 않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 생기니까 그냥 금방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블레셋으로 찾아가는 엉뚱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청년 때도 보면 신앙이 굉장히 있는 것 같이 보이고 헌신적이고 이렇게 하지만 그거는 사실은 교회가 재밌기 때문에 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친구들이 있으니까 와서 좋은 공동체니까 교회 오는 일이 있는데 시집 가게 되면 그 신앙이 진짜 신앙이 나타나게 되죠. 남편이라고 하는 또 가문이라고 하는 이 거대한 눌림이 있을 때 시댁에서 반대하고 또 남편이 반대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가지고 나는 기도하러 나아가야 됩니다. 나는 예배해야 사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기가 자, 쉽지가 않죠. 그냥 큰 세력이 나를 누르고 있으면 내 신앙의 근육이 없으면 그냥 거기에 눌려가지고 위압되어 가지고 신앙이 점점 사그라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인데 그렇게 여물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을 통해 가지고 이제 뺑뺑이를 돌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피해 가지고 간 곳이 아둘람 동굴입니다. 아둘람 동굴에 가 있으니까 자기 부모도 모이고 그 다음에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때서부터 다윗이 아둘람 동굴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들, 그런 내용들이 바로 그 시편 57편 제가 자주 아침마다 제가 기도할 때 많이 이제 암송하는 그런 구절이죠. 내 영광아, 여호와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그 앞에는 고백하기를 하나님 내가 이유 없이 고난을 당하니 내 마음이 심히 억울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다가 여호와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내가 여호와를 노래하고 찬송하리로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라고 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다시 붙들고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둘람 동굴에서 기도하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의 신앙이 점점 더 깊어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는 신앙으로 깊어져가는 과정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세월 지나갈수록 더욱더 의지할 것은 주님밖에 없는데 주님께 나와서 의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런 고난 중에 있을 때 미친 채 하다가 적은 시가 있죠. 미친 채 하다가 적은 시가 시편 37편입니다. 56편이고 37편에 예, 여기 30, 아, 4편이요. 34편에 보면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아비멜렉이 가드왕 아기스인데 다른 이름이 아비멜렉입니다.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윗이 이 쫓겨가고 미친 채 하고 있을 그때에 그때 아마 다시 하나님을 찾기 시작한 것인 것 같습니다. 가드 왕 앞에 갔을 때는 아마 기도하고 이런 마음이 여유가 없었는데 거기 가서 죽인다고 하니까 그때서 이제 마음에 아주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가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가드 왕 앞에서 미친 채 하면서 겉으로는 미친 채 하면서 안으로는 하나님을 계속 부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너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줄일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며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내 혀를 금하여 악에서 금하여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어, 금하, 거짓말을 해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어, 여기 보면 예, 마지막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라고 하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피하는 것이 최선의 길이다 하는 것을 여기서부터 깨닫기 시작하는 거죠. 그전에는 내가 블레셋 가드 왕에게 가면 사울에게 미움을 당하고 사울의 대적이 되었으니까 아마 블레셋 왕에게 가면 나를 환영해서 자기 부하로 삼지 않겠는가라고 해서 갔지만 의지할 이는 이 가드 왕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밖에 의지할 것이 없다는 것을 다윗이 깨닫게 되어지죠. 우리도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면 우리가 달려가야 될 곳은 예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주님이 우리의 모든 어려움에서부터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어제 어떤 분의 그 목사님 간증을 들어보니까 자기 손자가, 목사님 손자가, 성도의 손자가 이 그 뭐 항문 근육종이라고 해서 그 이제 항문 부근에 암이 생겨가지고 어린 손자가 이제 변을 제대로 못 보고 이거는 뭐 고칠 수가 없는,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이 없는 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손자가 변을 못 보니까 고통 속에서 부러짓고 하면서 고통하고 있는 것을 이제 자기 며느리가 데려와서 그런 이야기를 해주니까 이분이 바로 한 것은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와 함께 기도원에 올라가 가지고 3일 동안 간절하게 부르짖고 내려와서 애를 다시 가서 병원에 가보니까 이거는 치료할 방법이 없는데 그 암이 50%의 암세포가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좋은 소식인 줄로 알고 다시 올라가서 어, 그, 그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죠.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 부모는 그렇게 믿음이 없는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늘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아, 간절히 기도하고 그리고 다시 내려왔더니 병원에 가보니까 암세포가 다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정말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고 정말 불가능한 일이고 병원에서는 이런 치료법이 없으니까 그냥 이제 암 치료를 하긴 했는데 항암 치료를 하긴 했는데 그거는 그냥 세포가 발전하는 것을 지연하는 걸 막아주는 그런 기능밖에 없는 그런 치료밖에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 부모 할아버지 할머니가 늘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어려운 일이 닥치고 불가능한 일이 닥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기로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어려운 일이 닥치고 불가능한 일이 닥치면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 안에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기 때문에 모든 일을 돌이키고 회복하고 새롭게 일으켜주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우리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로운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다윗도 너무 급하니까 기도할 마음을 잃어버렸지만 그러나 세상 의지하고 다른 왕을 의지해 봐도 나를 도우실 이는 예수밖에 없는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불가능한 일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불가능한 일이 있겠느냐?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이 일이 응하는 것을 너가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불가능한 일이라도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가능한 길을 반드시 열어주게 될 것을 믿고 주님 의지하고 하나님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다가 너무 힘들어서 내 힘으로는 가능하지 않다고 내려놓을 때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꿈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나는 불가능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시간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시간들 하나님 멈추지 아니하고 계속 나아가서 이 아침 기도가 우리의 영적인 근육이 되어서 어떤 문제든지 차고 넘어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와서 기도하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열매로 반드시 열매 맺게 되는 역사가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